다 나갔지만은 저는
저마다 사연은 달라도 같은 꿈을 향해 달리는 사람들.
그냥 미용실 창업해서 다른 박준이나 박승철처럼 그런 체인점 굴리는 걸 목표하고 있습니다.
그 신화남 교수님도 뭐 아이를 키우면서 같이 이렇게 평생 직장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찾으셨다고 하던데 저도 그런 일을 찾는 게 꿈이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그 중심엔 그들의 꿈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미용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최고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보이기 때문에 잘랐죠?
미용산업 발전의 1등 공신이자 미용 분야 제1호 산업 현장 교수인 신화남 대표. 21세기 신지식인의 하루를 찾아가 봅니다.
하면서 우리가 처음 거는
하루에도 엄청난 유동인구를 자랑하는 이곳에 부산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미용타운이 있습니다. 건물의 80% 이상이 미용교육과 미용연구, 미용봉사를 위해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화려한 이력을 자랑하는 오늘의 주인공은 미용학교의 설립자이신 신화남 대표.
직업에 대한 비전을 보셔야
오늘도 꿈 많은 예비 미용인들을 위해 기능 강의에 한창이십니다. 자신감 넘치는 눈빛과 말투.
모든 것이 내한테 오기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눈을 마주치며 하나라도 더 알려주려고 하십니다.
긍정적인
그런 마음을 학생들도 아는지 하나라도 놓칠세라 수업에 열중하는데요.
평생 직업으로서 미용을 선택해가 미용을 배워가지고 미용실에 취직을 해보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물론 지금하고는 조금 달랐겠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우리 미용인의 처우 개선이 조금 많이 부족했습니다. 우리가 대우를 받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이 갖춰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학원을 차려가지고 우리 미용하시는 분들의 수준을 올리고 인격 형성과 기술에 대해서 향상을 시키고자 하기 위해서 학원을 먼저 설립했습니다.
헤어와 메이크업, 네일, 피부 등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지난 35년간 미용 분야의 수많은 인력을 양성해온 신화남 대표. 현재는 전문 경영인에게 역할을 위임하고 한 단계 더 높은 미용 기술의 발전을 위해 자신의 이름을 내건 뷰티갤러리 사업에 더욱 집중하고 있습니다. 뷰티갤러리는 평소 다양한 용도로 운영이 되는데요.
다른 미용샵하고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물론 예약제로 받고 손님 받는 거는 똑같습니다. 경영은 해야 되니까 갔는데 65세 어르신은 언제든지 오시더라도 재료비, 기본 재료비만 받고 무료로 해드리고, 예. 그 다음에 미용을 하시다가 바깥에서 사업에 일하시다가 부족한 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노크를 하면 또 제가 알고 있는 기술을 전수해 주는 곳입니다.
시술에 앞서 모발의 구역을 나눠주고 적당한 길이에 맞춰 가위질을 보여주시는데요.
앞머리를 조금 더 많이 돌려보겠어요. 돌려도 끝까지 다 자르지 말고 조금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를 이동.
친절하고 꼼꼼한 설명에 그녀만의 오랜 노하우까지 전수되니 실무형 연습생들도 나날이 발전하는 모습입니다.
이동이 여자를 지금 이동이
제가 어디가 부족한지 어떤 게 잘못됐는지 잘 몰랐는데 특강 받으면서 이 각도라든지 손 동작이라든지 이런 것을 또 알게 되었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 봉사라든지 실무를 갔을 때 자신감 있게 할 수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미용가의 발명 특허와 디자인 등록, 실용신안 등록 등 미용업계의 발전을 위해 늘 고민하며 연구해온 신화남 대표. 올해 60을 넘긴 나이지만 그녀의 열정만큼은 젊은 청년들 못지않습니다. 바로 이 작품이 그녀의 식지 않은 열정을 고스란히 보여주는데요. 얼마 전 열린 제8회 부산광역시 미용 페스티벌에서 젊은이들과 경쟁해 당당히 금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저보다 훨씬 최하 10년, 20년 젊은 사람들이 하는 데를 같이 도전을 하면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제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너무너무 기뻤고 내가 저 작품을 15분 안에 할 수 있을까 하는 그 출전하는 그 저를 갖다가 다시금 새로운 제2의 인생을 걷는 데 발판을 삼으려고 했는데 가서 15분 안에 충분히 하고 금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때론 열정 넘치는 기능경기대회의 참가자가 되기도 했다가 엄격한 심사위원으로 활약하기도 하는 신화남 대표. 그녀는 두 번의 대통령상과 국무총리상을 비롯해 제13회 대한민국 신지식인 교육 분야 대상까지 수상하며 미용기술 발전에 큰 기여를 해왔는데요. 지금의 자리에 그녀가 올 수 있었던 것은 순간의 선택과 최선의 노력에 있었다고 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은행에 들어갔거든요. 그 은행 들어가가지고 은행 들어가 야간대학을 4년 졸업을 했어요. 근데 그 당시로는 사실 뭐 은행 들어가고 야간대학 졸업하고 이러면 시집가는 조건으로서는 뭐 별로 나쁘지도 않고 괜찮았는데 평생 직업이 어떤 것인가 이걸 한번 생각하게 됐어요. 근데 사실은 미용실에 머리하러 가가지고 미용실 원장한테 물어봤어요. 이 직업이 괜찮냐? 했더니 참 괜찮다 하더라고. 부모님한테 말도 안 하고 사표 내고 바로 미용학원에 등록을 했어요. 최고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니까 최선을 다하면 최고가 될 수 있다 이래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것은 너무나 많은 노력인데 노력은 잠을 줄여서밖에 하는 수밖에 없다 이래갖고 하루에 3시간 자는 걸 목표로 삼고 3시간씩만 자면서 정말 한 20, 30년간 3시간씩 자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예.
봉사활동과 재능기부에도 남다른 열정을 보이는 신화남 대표. 어려운 이웃을 위한 봉사활동은 물론 해외 봉사와 여성 취업 특화훈련 등 꾸준한 나눔과 봉사의 미덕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일단 미용인의 위상을 높이는데 제가 한 자리를 차지할 것이고, 그 다음에는 산업현장 교수로서 요새 국가에서 바라는 일학습 병행제라고 있습니다. 일하면서 공부하자. 학력보다는 능력이 위주다. 이것처럼 저는 청소년들한테 직업에 대한 꿈과 비전을 심어줘가지고 우리 미용이란 직업이 얼마나 전망이 있고 좋은 것인가 그걸 알리는 데 그 목적을 두고 많은 분들이 자기 직업에 대해서 평생 이 직장을 갖고 있으면 평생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취업하는데 자신감을 가지고 즐거움을 가지고 일에 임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는 게 최선입니다. 올해 2015년 9월 달에 신화남 나눔 봉사단을 만드는 이유는 재능 기부나 우리 미용에 관한 것 말고 다른 모든 분야, 저희 분야가 아닌 모든 분야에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그 나눔을 다 하기 위해서 이름을 바꿔가지고 신화남 나눔 봉사단을 만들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베품을 다 하고 생을 마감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은광연세, 은혜로운 빛이 온 세상에 넘쳐난다. 그녀의 인생 철학인데요. 대한민국 미용기술이 그녀의 나눔과 재능으로 은혜롭게 빛이 나기를 바랍니다.